안녕하세요. 성우 김나연입니다. 그리고 내 아이를 위한 목소리 태교의 저자 김나연이고요. 두 아이의 엄마이기도 합니다. <laughs>
너무 톤을 만들지 말고 이렇게 너무 하이톤이나 왜 아이들 뱃속의 아이들은 좀 저음이 훨씬 더 잘 들린대요. 너와 교감을 나누는 방법에 대해서 연구 중이야. 그래서 엄마 아빠는 책도 많이 읽고 공부도 많이 해. 약간 그렇게 대화하듯이. 그러면 그냥 틀어놓고도 잘 수 있고.
태아에게 올바른 방식으로 말을 건네고 책을 읽어주자. 일생 다시 오지 않을 이 특별한 시기를 절대로 놓치지 않길 바란다. 이 시기 보이스 스타일링을 만난 당신은 행운아다. 엄마와 아빠가 보이스 스타일링의 각 단계를 차분히 실행한다면 아기는 태어나는 순간부터 엄마와 아빠의 목소리를 기억하고 반가움의 울음을 터뜨릴 것이다.
안녕, 똥똥아. 어때, 아빠 목소리? 꽤 멋있지 않아?